그린컴퓨터아카데미 부산점에서 이제 멀티미디어 콘텐츠과를 이수한 김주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수강 동기 같은 경우에는 각종 팜플렛이라든가 전단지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아, 이거 정도면 제가 진짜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고, 다양한 매체물을 접하면서 영상물을 한번 시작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요새는 유튜브 편집도 많이 핫하게 뜨니까 여기 와서 이제 한번 배워보자라고 해가지고 와서 상담을 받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간단하게 유튜브 편집만 생각하고 왔었는데 멀티미디어 콘텐츠과를 알게 되었어요. 거기서는 포토샵, 일러스트, 이제 애프터이펙트, 프리미어프로 이렇게 네 가지를 배울 수 있고, 또 추가로 HTML이라고 하는 이제 홈페이지 작업도 같이 해가지고 정말 멀티로 제가 다른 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가지고 상담 진행해서 여기로 이제 고용을 받게 되기로 했습니다. 가장 많이 이제 진짜 많이 바뀌었다 하는 거는 정말 수동적이고 융통성이 없다 하고, 또 자립심이 많이 부족했어요. 왜냐면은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아, 이 일을 정말 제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도 컸었는데, 강사님께서 하나하나 물어봤을 때도 하나하나 전부 다 세심하게 다 케어해 주셨고, 또 이런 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자꾸 이제 가지라고 정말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응원도 해주셨기 때문에 자립감도 많이 얻었고 자존감도 자신감도 많이 얻게 되었고, 또 그렇게 해서 취업도 성공하게 되었어요. 가장 제가 마음에 들었고 애정이 가는 작품은 이제 크루엘라라고 영화의 크레딧을 정말 인상 깊게 만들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기도 하였고, 애정이 많이 담겼다 보니까 남들이 봐도 너 정말 잘했네 이런 식으로 칭찬도 많이 받았던 작품이라서 가장 재밌게 했고요. 좀 어렵다고 했던 거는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서 애프터 이펙트로 이제 교육 과정이 이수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 손이 너무 익숙해져서 애프터 이펙트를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 그 이후 작품에는 어려움이 없었어요. 강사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요. <laughs> 네, 성실함과 열정은 정말 진부한 단어긴 했는데 이제 그만큼 잘 나타나는 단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실하고 센스 있고 재치 있는, 네, 설득력 있는 작품을 많이 만들고 싶고, 남들에게도 아, 이때 이 광고 너무 재밌더라, 이 작품 너무 웃기더라 이런 식으로 이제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작품 창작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5월 달에 <laughs> 취업 예정이긴 한데요. 그린컴퓨터아카데미 부산점을 이제 다니면서 정말 너무 많은 것을 배웠고, 이제 재직자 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이제 취업반으로 왔지만은 이제 월급도 받고 이제 돈을 벌게 되면은 재직반에 써가지고 좀 더 스킬을 좀 더 키우고 거기에서 좀 더 센스를 갈고 닦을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광고성 멘트는 아니고 정말로 마음에 들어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다들 이쪽 와가지고 재직자도 취업 예정자이신 분들도 전부 다 좋은 결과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